다윗왕이 늙어서 혈관 쪽 문제가 생겨서 몸이 항상 차가웠습니다. 왕의 몸을 따뜻하게 데울 젊은 여인이 필요하다고 하여 신하들이 아름다운 처녀 아비삭을 데려왔습니다. 그녀의 역할은 왕의 음식과 목욕, 침소 정리는 물론이고 주로 왕의 성적인 필요를 채워주는 것이 주된 이유였습니다. 아비삭은 수넴 출신의 잇사갈 지파에서 태어난 히브리 여성이었습니다. 다윗 왕에게 왔을 때는 그녀의 나이는 십이 세였습니다. 성경에 보면 다윗 왕은 아비삭과 성관계를 하지 않았다고 나옵니다. 그런데 그 아비삭 때문에 다윗의 장남 아도니야가 죽습니다. 아도니야는 솔로몬에게 왕권을 물려준 아버지를 거역하여 반역을 일으켰지만 솔로몬은 그때는 그를 살려두었습니다. 그런데 아도니야는 다시 솔로몬의 어머니 밧세바에게 접근해서 아비삭을 자신의 아내로 달라고 하여 격분한 솔로몬이 아도니야를 결국 죽입니다. 아도니야는 선왕의 종들에 대한 권한이 왕이 된 솔로몬에게만 있다는 것을 알았지만 이상하게 아비삭을 목숨을 걸고 얻기를 했습니다. 일부 학자들은 솔로몬의 아가서에 나오는 술람미 여인이 아비삭일 가능성이 있다라는 견해를 내놓습니다. 그러나 정확하게 밝혀진 바는 없습니다.